하나님의 시대적인 역사 삼. 율법 시대. 모세부터 침례 요한까지. 율법 시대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 이루어지기 시작한 시대이니 내 민족의 이방의 객이 되어 사백 년이 지난 후에 가나안 복지로 돌아온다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출애굽기라 하는 것입니다. 양심시대와 언약시대에는 완전한 교회나 또는 성경이 있지 않고 개인적인 제사를 드리는 동시에 그때그때 하나님이 개인에게 나타나서 인도하는 대로 따라서 움직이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율법시대가 오는 때부터는 입법적인 완전한 성서가 나타났습니다. 이것을 모세 오경이라 하는 것입니다. 완전한 언약이 문서화되어서 완전한 법을 성, 성립시킨 때를 가르쳤습니다. 먼저 속죄의 법을 가르치기 위하여 양의 피로 그 민족을 바로의 악정에서 구출시킨 일이 있었던 것은 독생자의 거룩한 피로 악마의 권세 아래서 택한 자녀를 해방시키는 일을 예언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율법시대에 관한 하나님의 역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모세를 들어 쓰셨습니다. 출애굽기 오 장 삼 절에 그들이 가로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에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려 하오니 가기를 허락하소서. 이것은 예언을 중심으로 하여 일어난 역사보다 아브라함에게 민족적인 언약을 세운 말씀이 응하는 동시에 속죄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자유를 찾기 위하여 싸운 것이 출애굽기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양의 피를 흘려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 증거를 삼게 하여 그 피를 보고서 역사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바로의 압정 속에서 희생의 제를 드리기 위하여 자유를 부르짖던 이스라엘에게 그것을 완성시켜준 것이나 이스라엘 왕국이 가나안 복지에 자리 잡고 예루살렘의 성전을 짓게 된 것과 선민적인 종교가 되어서 합당하게 제사를 드리면 복을 받았고 합당치 않게 제사를 드리면 징계를 받은 것을 선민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제사를 드린다 하여도 조금이라도 이방신과 타협이 있을 때는 하나님은 진노하셔서 그 나라를 치되 이방 세력을 들어서 친다는 것입니다. 이 역사는 생명 없는 역사가 아니고 생명 있는 역사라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가 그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언적인 선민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은 인간 종말에도 꼭 그와 같이 역사하시겠다는 것을 세밀히 말씀해 놓은 것이 선지서입니다. 하나님은 앞으로 될 것을 말씀하실 때 산 증거를 보여주면서 앞일을 묵시로 인간에게 보여준 것이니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알파와 오메가가 결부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 민족을 애굽에서 구출하는 동시에 완전한 역사와 율법과 계명과 율례와 법규를 기록하게 한 것입니다. 이 역사는 앞으로 완전한 교회가 이루어지기 위한 몽학선생에 불과한 교훈이었습니다. 죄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가르쳐주는 일과 제사의 법을 가르쳤고 신의 정치인 민법을 가르치고 완전한 정치와 종교를 병합시킨 역사였습니다. 이것은 성민만을 중심한 교훈이었던 것입니다. 둘째, 입법에 대한 결정을 진 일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팔 절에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무소불능하신 신이시요 독일무이하신 신이시지만 모세를 통하여 백성에게 이 법을 따라 지키겠다는 맹세를 모세를 통하여 받게 하신 것입니다. 셋째는 십계명을 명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시내 광야로 이끌어 백성들이 법을 지킬 것을 맹세하게 하신 후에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셔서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넷째는 율례와 율례를 명하시고 공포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일 절에 내가 백성 앞에 세울 율례는 이러하니라. 십계명을 주신 후에 백성들이 지킬 율례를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 이십삼 장까지 주셨습니다. 이것은 인류적인 법으로 준 것이 아니고 신정적인 선지국가를 이루기 위한 법인 동시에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를 세상이 알도록 하는 문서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백성에게 법을 주신 것은 이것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구원의 종교를 이룬 것이 아니고 구원의 완전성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밝히 드러내는 동시에 속죄의 법을 가르친 것입니다.
이 성민적인 교회는 완전한 열매를 맺는 교회가 아니요, 완전한 교회를 이루는 데까지, 완전한 교회를 이루는 때가 올 때까지 영자적인 교회에 불과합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라고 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과 같습니다. 다섯째는 성전 도용법을 준 것은 신령한 교회의 일을 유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 성전의 도용법을 주셨습니다. 성전에서 되어지는 일은 모두 그리스도를 통한 속죄와 성도의 영적 예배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속죄의 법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영원한 속죄를 드릴 일을 보여준 것입니다. 속죄라는 것은 죄를 완전히 가르치고 죄의 대가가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이 대가를 어떠한 방법으로 도말시킨다는 것을 가르치기 위한 목적에서 세워진 것이 예루살렘의 성전이요 성전에서 행하여 온 일입니다. 그러나 예언적인 교회가 부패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 부패를 없애기 위하여 북방의 강한 대적을 들어서 치고 비록 적은 무리, 무리이지만 신령한 사람들로 예루살렘을 복구시킨 것은 인간 종말의 예언으로 보여준 일이었습니다. 이것을 만민이 알도록 하기 위하여 모든 선지들에게 심판과 새 시대를 중심으로 하여 심판과 새 시대를 중심으로 하여 묵시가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 오경으로 선 이스라엘 왕국은 신령한 교회를 목적으로 두고 보여준 예표가 되고 예언적인 교회가 부패함으로 북방 원수에게 먹힘을 당하고 신령한 사람으로 예루살렘이 복구된 것은 지상평화의 성도 통치 왕국이 이루어질 것을 보여준 예표라는 것을 성경을 통하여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들어서 그리스도를 증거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초림의 주를 증거하던 사도들은 예언적인 민족적 종교를 세계적인 종교로 개혁을 시키는 일에 목숨을 바치고 나섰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만 될 사명은 주님께서 맡겨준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재림을 맞이할 성도들은 구약 종말의 선지자들이 부패한 종교와 정치 아래서 묵시를 받아 기록한 글을 가지고서 다시 예언하는 일이 있으므로 인간 종말의 완전한 역사를 일으키는 일이 있게 되어 성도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율법시대의 하나님의 역사를 가르친 말씀이나 일어난 역사가 다 예언이 되는 것입니다. 여섯째는 모든 선지를 통하여 빠짐없이 명하셨습니다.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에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고 했습니다. 선지시대라는 것은 선지를 통하여 묵시가 나타난 시대입니다. 이때는 이스라엘이 부패해지고 북방 앗수르와 바벨론의 세력이 예루살렘을 침투할 때 선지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경륜과 작정은 어떠하다는 것을 빠짐없이 가르친 것입니다. 그들이 참된 선지의 예언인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치 않고 이단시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하는 성전을 황폐화시키는 환난을 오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때 참된 선지는 억울하게 훼방을 받고 압박을 받았으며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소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미명하에서 고질화된 습관에 젖어 생명의 종교가 그 왕국의 목적인데도 불구하고 생명이 없는 한 종교로 의식화되었을 때 그 종교로서는 도저히 세계적인 대종교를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부패한 종교 지도자와 정치 지도자를 다 없애기 위하여 북방의 세력을 들어서 쳤던 것입니다. 이때 예루살렘의 비극이야말로 기가 막히고 앞길이 캄캄한 환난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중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참된 선지의 신앙을 존중히 알고 그 신앙사상을 조금도 잃지 않고 싸워나가는 자들을 다시 일으켜서 동방 고레스와 합세하여 권리 행사로 예루살렘을 복구했던 것입니다. 모든 선지는 이런 무서운 재앙이 예루살렘에 올 것과 회복되는 이 사실을 예언하였으며 그들이 받은 이 묵시의 글이 심판의 다림줄이 된 것입니다. 아무리 택한 백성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치 않을 때 용서 없이 멸망을 당한 것과 같이 인간 종말의 심판도 이와 같은 일이 있다는 것을 묵시로 받아서 기록한 것입니다.
구약에 나타난 역사와 그리스도의 역사와의 연결성을 말하자면 출애굽기의 역사는 희생의 제를 드리는 문제를 중심으로 하고 있고, 문제를 중심으로 하고 싸우는 데서부터 하나님의 역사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승리로서 끝을 맺은, 끝을 맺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승리 아래는 선민적인 종교는 완전히 폐지된 것입니다. 그러나 예언적인 종교가 망했다고 예언적인 종교가 망했다가 복구된 것은 기독교 종말에 가서 심판과 새 시대로 끝을 맺는 것으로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구약때 하나님의 역사는 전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것을 예언적으로 보여준 것뿐이요, 실제 열매를 맺는 것은 독생자 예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말씀이 완전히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지서에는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신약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이루어지되 성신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일이므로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씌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율법 시대에 약속하신 것은 전부가 심판과 새 시대에 일어날 역사를 실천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구약때 속죄제로 드린 것은 십자가의 속죄제를 목적으로 하여 보여준 일이요, 여호와께서 그 나라에 나타나서 역사하신 것은 전부가 심판과 새 시대를 이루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미리 증거로 보여준 것입니다. 하나님은 육적 이스라엘로 새 시대를 이루는 것이 아니고 육적 이스라엘의 종말에 된 것과, 된 것 같이 세상 끝에도 이와 같은 일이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스라엘 말기의 종교 부패, 정치 부패, 경제 혼란, 인심 악화가 오는 동시에 북방 세력에게 밟힘을 당한 사실은 인류 종말, 인류 종말에 심판기에 될 예언적인 증거가 되는 동시에 선지를 통하여 세 가지를, 세 가지 시대를 말했던 것입니다. 첫째는 메시아가 와서 세계가 다같이 하나님을 공경하, 공경하게 되는 일. 둘째는 교회가 부패할 때 바벨적인 세력에게 먹힘을 당할 때 동방 역사가 일어나서 북방에서 오는 환란을 이기고 남은 종과 남은 백성이 나올 일. 셋째는 새 시대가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지상 왕국인 성도의 나라가 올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므로 율법과 선지서는 전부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질 일을 가르친 언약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모세 오경으로 섰던 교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화목제로 끝을 맺었습니다.
일곱째, 율법과 선지서는 침례 요한의 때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율법과 예언자들의 시대는 요한의 때까지이다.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이 전파되고 있으며 모든 사람이 그 나라에 들어가려고 힘쓰고 있다고 했습니다. 완전이라 하는 것은 완전한 법이 있고야 있는 것이니 구약 성경은 완전한 법을 가르쳤고 완전한 은혜를 가르쳤고 완전한 심판을 가르친 동시에 새 시대를 말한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 절에 하나님께서는 이 그리스도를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미리 아셨고 이 마지막 때에 여러분을 위하여 나타내셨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대로 그리스도가 오실 때부터는 완전한 성경이 이루어지는 말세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오신 지가 이천 년이 훌쩍 지나갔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에 침노하기 위해서 모든 성도들이 그 왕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힘써야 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언약 시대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했고 율법 시대에 모든 선지들에게 예언했던 그 나라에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아가지고 들어가기 위해서 기름과, 기름과 등불을 해산의 수고로 준비하는데 게으르지 말아야 할 때입니다. 아멘.